안녕하세요. 저는 이 주 전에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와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 두 아이를 데리고 나갔는데요. 저에게는 일곱 살 난 아들과 아홉 살 난 딸아이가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가다 보니까 식사 장소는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놀이방 시설이 있는 고깃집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리로 데리고 갔는데 그 우리 아이들은 그 장소에서 늘 갈 때마다 새로운 아이들과 만나서 신나게 노는 그 놀이방을 밥보다도 좋아합니다. 아, 그래서 몇 년 동안 자주 이용하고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이제 자리에 앉은 지 십오 분쯤 지났을까요? 그 조그마한 놀이방을 마주보고 앉아있던 한 젊은 남자가 소리를 버럭 지르는 겁니다. 어떻게 해요? 야 임마! 어린애를 때리려고 하면 어떡해 이 새끼야! 이렇게요. 마른 하늘의 날벼락 뭐 똑같습니다. 그거랑 똑같아요. 그 넓은 식당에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그 젊은 남자에게 집중되었고 식당에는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어요. 놀이방에 있던 그 대여섯 명의 아이들도 모두 얼음이 되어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때 놀이방이 보이지 않는 곳에 앉아있던 한 여자가 급히 놀이방으로 가더라고요. 그 소리 지르는 젊은 남자는 한 사내 아이를 사납게 노려보고 있었어요. 그 남자와 눈이 마주치고 있는 작은 사내 아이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울지도 못하고 서 있었어요. 말로 표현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안타까운 모습이었어요. 여자는 얼른 아이를 안아 들고는 몸을 돌렸어요. 아이가 더 이상 그 남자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해요. 아마 진정을 시켜야겠다고 생각한 게 먼저였던 것 같아요. 그러자 그 여자와 남자의 얼굴이 마주치게 되었죠. 폭풍 전야가 따로 없었어요. 어, 흥분한 저도 속으로 여자에게 얘기했죠. 소리쳐! 바보같이 서 있지 말고. 당신 미쳤어? 소리치라고. 이렇게요. 근데 어이없게도 그 여자는 조용히 자리에 가서 앉았습니다. 아이를 안고. 그리고 낮은 소리로 얘기하더라고요. 아이에게. 울어도 돼. 울어도 돼. 괜찮아. 아이는 끝내 울지 않았어요. 그리고 작은 소리로 다시는 이 놀이방 식당에 오지 않겠다고 얘기했습니다. 그 아이는 일곱 살 난 제 아들입니다. 그리고 울어도 된다고 얘기한 여자가 바로 접니다. 저는 우리 아이를 잘 보호하지 못한 것 같아서 엄마 자격도 없는 것 같아서 무척 괴로웠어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화가 굉장히 치미는 거예요. 아이야 무서워서 울지도 못했다 치더라도 어른인 저는 뭐 했을까요? 엄마인 저는 왜 한마디도 하지 못했을까요? 소리 지른 그 남자보다 한마디 항변하지 못한 저 자신이 더 미웠어요. 그래서 어쩔 줄 모르는 시간을 보내고 그 식당을 일어설 즈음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아, 우리 아이처럼 나도 무서워서 아, 말이 나오지 않았구나. 내가 약자여서 그랬구나. 약자도 분노하고 생각합니다. 다만 말하지 못할 뿐입니다. 그 남자의 소리로 인해 우리 아이는 눈물 흘릴 수 없을 만큼 무서움을 느꼈고 다시는 그 놀이방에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일이 있은 후 일주일 동안 네 번이나 눈물 흘려야 했을 만큼 상처 입었어요, 저도. 그리고 그 당시에 한마디도 항변하지 못할 만큼 무서움 느꼈습니다. 분노도 생겼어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제가 이 일을 통해 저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저는 과거 언젠가 누군가에게 소리 지른 적은 없었는지, 또 상처를 준 적은 없었는지, 그 상처로 인해 그 누군가가 괴로워한 적은 없었는지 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소리 지르지 말라고 말할 자격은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입니다. 혹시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만약 살아가면서 소리 지르고 싶을 때 혹은 소리 질러야 할 때라고 여겨지는 순간이 있다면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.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도 어딘가에서 큰 소리를 당하고 있진 않은지, 그 소리로 인해 얼마나 힘들어할지에 대해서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